매운 음식 좋아하는 거, 양념이라는 게 그 음식 재료 고유의 맛이 아니라 그야말로 양념 맛으로 막 후루룩 후루룩 삼키는 경우, 이것은 문제가 있다. 제가 만약 암에 걸렸다 하더라도 저도 처음에는 아마 무염식, 그냥 재료 그대로 먹을 것 같습니다. 그게 오랫동안 중독된 것을 이렇게 바꾸는 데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인 수단이다. 옛날 방식과 익숙한 것 말고. 근데 조금 더 나아가면 이 양념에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있습니다. 양념을 뭐 또 이 글자에서 왔다고도 하는데, 이게 우리 약이라는 이렇게도 왔다고 해요. 그때 이거에 부합하는 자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아까 캡사이신의 암 억제 유전자 중에 대장주라고 하는 P53이라는 유전자가 있어요. 혹시 들어보셨나요? 모든 종류의 암의 약 60%에 영향을 미치는 한 단일 유전자가 모든 암종의 60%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매우 드물거든요. P53 유전자인데요. 이걸 뭐 스탑 유전자라고도 해요. 암이라는 게 막 무한증식, 무한증식하는 신호인데, 이 신호를 잠깐 세포 막 늘리는 거 멈춰 라는 거를 하기도 하고, 또 뭔가 잘못된 것이 저절로 수리가 안 되면 세포 자살하게 하고, 세포 주기를 멈추고 세포 자살을 촉구하는 대표적 유전자예요. 근데 요게 이제 잘못돼 버리면 병이 참 낫기 힘들죠. 근데 캡사이신에서 그런 성분이 굉장히 강하게 있다라고 해서 연구하기도 해요. 그래서 이제 한국의 고유한 양념들 또는 외국에도 양념이 주는 의미가 있더라. 이건 단편적 지식이고, 이렇게 좀 큰 범주로 보면 양념이라는 것 또는 향신료라는 게 아주 작은 박테리아, 곰팡이, 단세포적 세균 이런 거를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. 되게 이렇게 향이 강한 것들에 진드기나 아까 이런 곰팡이가 잘 안 슬어요. 식물이 그걸 보호하려고 내는 파이토케미칼, 그것의 성분이 밀도가 높은 것이 강한 향신이라고 해요. 그래서 실제로 조사해 보니 캡사이신뿐 아니라 뭐 강황도 어떤 분은 강하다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. 어떤 사람은 편안한 분도 있고, 고수나물의 고수, 또 산초라고 하는 것도 있죠. 또 뭐 파슬리, 뭐 샐러리 이런 향도 어떤 사람 막 구역질 나오기도 하죠. 근데 나중에 익숙해지면 또 좀 그 향신 때문에 좋아하기도 해요. 그것이 주로 이것들을 해결하는 힘이 있는데, 이거하고 암하고 뭔 상관이 있냐? 이거하고 암하고 비슷한 게 있어요. 암은 단세포적으로 변한 상태입니다.
건강한 세포는 다세포적이어서 숫자 막 빨리 안 늘리고 주변과 소통해 가면서 자기 고유한 역할을 하고 다른 일은 오지랖 넓게 간섭하지 않고 이러는데, 단세포적이 되면 주변과 소통 안 하고 오로지 남아 살기 바쁘고 전체가 무너지든가 말든가 내 욕심만 챙기기도 하고 또 적당한 자기 고유한 역할이 없으니까 여기저기 또 돌아다닌다. No job, no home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전이에요. 정상 간세포는 자기 간 위치를 떠나면 바로 죽게 돼 있어요. 그걸 아노이키스 죽음이라고 그러는데 자기 본분의 집을 떠나면 딱 죽게 돼 있어요. 다세포 생명체는. 단세포 생명체는 안 그래요. 근데 암이 그런 특성이 있는데 이렇게 단세포적인 걸 해결하는 것들이 암이 막 무한증식하는 것을 막는 효과가 일정 부분 있더라라는 뜻입니다. 예전에 뭐 강아지 구충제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네가 아니라 일리는 있어요. 그게 이제 하나를 너무 과하게 하느냐의 문제이지. 그게 이런 것들을 줄이겠다는 거거든요. 기생충 중에 큰 것도 있지만 아주 작은 것들도 있으니까. 이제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이제 알고 먹으면 좋고요. 근데 첫 번째 오랜 습관이 양념 맛에 길들어 있는 것 때문에 양념을 강하지 않게 하면 좋다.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걸 교육을 많이 하니까 양념을 좀 일부러 좀 쓰기도 합니다. 오해가 될까 봐 또 이렇게 듣고, 아니 저런데 이놈의 병원은 양념을 이렇게 막 쓰고 있네. 그럼 제가 또 이거 억울할까 봐. 그것이 일리가 크게 있고요. 이렇게 또 무염식 코너도 있으니까요. 무염식 먼저 익숙하게 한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익숙해지시면 양념을 선택적으로 드셔도 좋다. 예.